와, 개 진짜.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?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수속 평일인데. 알고 보니까 여기에서 세 번째 고비가 나옵니다. 바로 평창 올림픽 때문에 출국 입국 수속이 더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. 신발 검사까지 백 퍼센트 해가지고 신발까지 벗어서 해야 하는 겁니다. 좀 빨리 하자 해서 기다려서 했지. 그래, 수속을 밟았어. 수속을 밟고 나왔어. 야, 신발 팔 분? 요 정도 남았어. 세상에. 아, 좋았어. 지금 달려가면 줄 서서 나도 다시 살 수 있겠다 했어요. 인천공항 넓은 거 아시죠? 넓은 인천공항. 그러면은 내 비행기 게이트가 굉장히 긴 곳에 있다 하면 어떻게 가야 할까요? 제 게이트가 백삼십일 번이었어요. 근데 입국 수속을 해서 딱 들어가 보니까 백삼십일 번이 지하로 돼 있는 겁니다. 어? 뭐지? 왜 지하에 백삼십일 번이지? Oh my god. 가까운 게이트가 아니라 먼 게이트는 지하철을 타고 가야 합니다. 듣긴 들었는데 처음 봤지만 지하에 지하철이 있습니다. 우리가 평소에 타는 그 지하철이 지하에 있어요. 그리고 그걸 타고 이동해야 되는 거예요. 보니까.
아, 이거 뭐야? 이거 또 왜 타야 돼 이거 또. 아, 돌겠네. 칠 분 나왔어, 칠 분.
Oh my god, 진짜 딱 됐다. 여러분들 지하철 먼 곳은 최대 두 정거장까지 가야 돼요. 꼭 알아두세요. 제발 빨리 가세요. 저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. 내리자마자 뛰어갔어. 그때 남은 시간이 삼 분이었습니다. 모든 힘을 다해서 뛰어갔습니다. 와, 입안이 바짝 마르고 목까지 마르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. 하필 백삼십일 번 제일 끝에 있었습니다. 정말 짜증나서 제일 끝에. 다른 게이트들 벌써부터 도쿄여행 가시는 분 마감 수속합니다 하니까 내 건 안 보여. 내 거 어딨어? 저 끝에 있으니까. 하필 또 지하에 있어. 외쳐도 안 들리는 곳이야. 와, 딱 지하 내려가다 보니까 시간이 오십 분 정각인 겁니다. 아, 어떻게 해야지 하고 딱 가서 보니까 딱 백삼십일 번 게이트를 보니까 어, 할렐루야, 사장님 감사합니다. 아직까지 열려있어. 심지어 사람들도 늦게 온 사람들이 있어. 구마모토행 이제 마감합니다 외치고 있어서 제가 절실하게 소리쳤습니다. 구마모토! 구마모토행! 내 생애 정말 절실한 외침 중에 하나였습니다. 와, 다행히 저는 구마모토행 비행기에 탑승했고요.
와, 개 진짜. 와, 저, 저, 갑시다. 와,
탑승해서 앉자마자 진짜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지고 심장 벌렁벌렁거리고 머리가 아팠습니다. 어지러워서.
와, 아, 지금 엄청 땀범벅인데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, 진짜. 와, 못할 뻔했어.
하... 여러분들 제발 출국 시간보다 좀 더 일찍 출발 시간 네 시간 전을 추천합니다. 최소 세 시간 반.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여권에다가 낙서하지 마세요. 저 이거 재발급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만 원이에요. <laughs> 오늘의 교훈 배우셨죠? 여권에 장난하지 마시고요. 출발 시간보다 네 시간 전에 출발하자. 아시겠죠? 게이트 번호도 확인하고 위치도 확인하세요, 여러분들. 만약에 자신이 공일에 여행을 간다! 그럼 더 일찍 가세요. 알았죠? 여튼 여행 가시는 분들 재밌는 여행 되시고 다음에 볼게요. 안녕!